반갑습니다. 크로노스입니다. 오늘은 플러스 12강 헤디아의 향기 펜던트 강화를 한번 해볼 건데요. 현재 13강, 13강, 12강이고요. 향기의 펜던트는 세트 옵션이 10% 돌파 HP 최대치 붙고 방어시 1% 향기로운 회복 스킬이 붙어있고요. 15강 하면은 5레벨까지 마법부여가 발리는 거고요. 이벤트 조합석을 사서 띄워볼게요. 자, 6개, 6개. 이벤트 조합석을 다 살게요. 열어볼까요? 34개 나왔는데 3번 정도 돌릴 수 있거든요. 12강에서 가보겠습니다. 13강 도전할 때 20% 확률이고요. 이벤트 조합석 10개씩 들어가요. 20% 확률 도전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실패. 이번에는 999운을 넣고 20% 다시 돌려볼게요. 과연 이번에는 띄울 수 있을지. 하나, 둘, 셋! 또 실패해요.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과연 띄울 수 있을지. 세 번째 시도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15개. 과연 이번에는 띄울 수 있을까요? 14강은 몇 퍼센트일까요? 확인을 한번 해보면은 일단 14강은 10%네요. 13강짜리를 가는 게 맞겠죠. 자, 20%의 확률. 자, 다시 도전 갑니다. 자, 이번에는 성공했으면 좋겠는데. 하나, 둘, 셋! 그렇지. 나이스. 13강 세트 성공했고요. 이번에는 14강 도전 갑니다. 14강 성공할 수 있을지. 자, 성공 확률 10%고요. 헤디아의 펜던트 14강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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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실패네요. 오늘은 헤디아의 향기 펜던트 13강까지 달성을 했고요. 다음 시간에 준비해서 15강까지 뛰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